이렇게 아래쪽에 있어요. 이 상태에서 모아줘서 고리를 만들어준 다음에 왼손으로 집게손하고 고리에다가 위에서 아래로 낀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주면 되는 거예요. 중지와 약지와 새끼손가락으로 살포시 잡아주고 바늘 하나로 이제 코를 만들어 볼게요. 엄지 쪽 고리가 있고요. 검지 쪽 고리가 있어요. 엄지 쪽 고리로 들어가서 검지에 걸려져 있는 이 실가닥을 끌고 나올 거예요. 엄지 아래에서 고리에 통과시킨 다음에 검지에 걸려져 있는 실가닥을 엄지의 고리에 통과, 끌고 나와서 이렇게 고리 하나 만들어 줬어요. 이제 계속 이어서 하면 되는데요. 바늘에 걸려져 있으면 이제는 이 꼬리실이 이렇게 아래쪽으로 오게 되어 있어요. 중지와 약지와 새끼손가락으로 살짝 잡고 또 검지와 엄지 들어간 다음에 고리에 들어가서 돌려줘서 엄지 아래에 고리로 들어가고 검지에 여기 걸쳐져 있는 실을 끌고 나올 거예요. 걸고 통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원하는 코스만큼 코를 잡았으면은요, 이제 겉뜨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겉뜨기. 자, 이게 이제 한 코예요. 한 코, 두 코. 이 바늘에 걸려져 있는 여기 고리에, 바늘에 걸려져 있는 고리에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통과시켜 주는 거예요. 아래에서 위로. 그 다음 긴 실타래에 있는 긴 줄로 감아서, 그러면 이 고리에 이렇게 가운데에 실이 지나가게 되어 있어요. 이 지나가는 실을 이 고리에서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좀 아까 코는 바늘에서 빼주고 또 코에 넣고 실 감고 감아진 실을 고리에서 빼내서 왼쪽 코 빼주고 겉뜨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고리에다가 코에다 넣고 실 감고 감은 실 빼주면서 왼쪽 바늘에 있는 코 빼주고 계속 반복해주면 이제 이게 겉뜨기예요.